우리 대추. 우리 뭐 큰 거 줄게, 엄마가. 큰 거 대추. 그러면은 자, 어떤 거, 엄미 어떤 거? <laughs> 대추가 더 맛있어. 어떤 거? 아쭈구리.
바꿔서 해봐. 오른손 왼손.
슉, 짠. <laughs> 하다가 그만 먹어. 그 다음에 대추.
대추 대추.
대추 대추 대추.
대추 대추.
대추 대추 대추.
대추 대 대추.
대추. 가져갈 거야?
응. 안 가져가 얘.
응, 자.
안 먹는다 했다.
너 샤인머스켓 찾지? 없어.